여러분, 오래된 시험지 한 장에 우리 세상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 낡은 전기기사 시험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부터 도시를 밝히는 불빛까지 이 모든 걸 움직이는 숨겨진 규칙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아니, 2018년도 시험 문제가 지금 쓰는 스마트폰이랑 대체 무슨 상관이냐고요? 네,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근데요, 이게 그냥 평범한 문제들이 아닙니다. 바로 이 안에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모든 것들의 작동 원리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거죠. 말 그대로 이 문제 하나하나가 현대 기술을 떠받치는 거대한 기둥인 셈이에요. 자, 그럼 그 기둥들이 대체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직접 확인해 보시죠. 자, 첫 번째 기둥은 바로 자기력입니다. 눈에는 전혀 안 보이잖아요. 근데 거의 뭐 마법 같아요. 우리 주변의 모든 걸 움직이고 또 만들어내는 엄청난 힘이죠. 그럼 퀴즈 하나 내볼까요? 자석을 불에 달구면 더 세질까요? 아니면 약해질까요? 왠지 막 뜨거워지니까 더 강력해질 것 같죠? 근데 땡, 틀렸습니다. 정답은 약해진다예요. 오히려 뜨거워지면 자석의 힘이 사라져버려요. 왜냐면 그 열 때문에 자석 내부의 작은 알갱이들이 막 제멋대로 흩어져 버리거든요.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입니다. 전기랑 자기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둘 사이의 약속 같은 거예요. 전류가 나 이쪽으로 간다 하면 자기장은 오케이, 그럼 난 이렇게 돌게 하고 방향을 정하는 거죠. 이 법칙만 알면 그 방향을 딱 알 수 있습니다. 방금 법칙이 좀 복잡하게 들리셨나요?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전기랑 자기가 서로 주고받는 비밀 악수 같은 거예요. 한 명이 손을 어떻게 내미느냐에 따라 다른 한 명도 딱 맞춰서 악수를 하잖아요. 바로 그런 거죠. 한쪽 방향만 알면 나머지 방향은 저절로 알게 되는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.
우리가 보통 금속은 자석에 붙는다고 생각하잖아요? 근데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. 물론 철 같은 강자성체는 착 하고 달라붙죠. 그리고 알루미늄 같은 상자성체는 아주 살짝 미미하게 끌려요. 근데 진짜 신기한 건 구리나 금 같은 반자성체는요, 자석을 갖다 대면 오히려 살짝 밀어낸다는 사실, 정말 의외죠.
자, 그럼 이 보이지 않는 힘, 실제로 계산도 가능할까요? 당연하죠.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니까요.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. 네, 바로 이 공식만 있으면 됩니다. 와, 보자마자 머리 아프다고요? 괜찮아요. 진짜 별거 아니에요. 그냥 힘 F라는 건 자석의 파워 M이 셀수록 세지고 둘 사이의 거리 R이 멀어질수록, 그것도 그냥 멀어지는 게 아니라 거리의 제곱만큼 확 약해진다. 딱 이겁니다.
자, 그럼 문제에 나온 값들을 넣어볼까요? 자석세기 M1, M2는 각각 1이고 거리는 1m. 이걸 공식에 그대로 쏙 넣고 계산하면 짜잔! 6.33 곱하기 10의 4제곱 뉴턴이라는 값이 딱 나옵니다. 보세요. 눈에 보이지도 않는 힘을 이렇게 정확한 숫자로 잡아낼 수 있다니까요. 좋습니다. 이제 자기력이라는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해 좀 알게 됐죠? 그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죠. 이 힘, 그러니까 이 전자의 흐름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길들일 수 있을까요? 그 비밀이 바로 회로의 세계에 있습니다. 회로도를 보다 보면 막 스파게티면처럼 얽혀서 어디서부터 풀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쓰는 마법 같은 기술이 있어요. 바로 델타 Y 변환입니다. 복잡한 삼각형 모양을 간단한 Y자 모양으로 혹은 그 반대로 바꿔주는 건데요. 마치 어려운 외국어를 우리가 아는 말로 번역하는 것처럼 회로를 확 단순하게 만들어서 계산을 엄청 쉽게 만들어주죠.
자, 이제 정말 정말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. 바로 공진인데요. 이게 뭐냐면 우리가 라디오 채널을 맞추고 스마트폰을 무선으로 충전하는 바로 그 원리예요. 회로 안에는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두 종류의 해방꾼이 있는데 이 둘의 힘이 똑같아져서 서로를 완벽하게 상쇄시키는 순간이 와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길이 활짝 열리면서 특정 주파수의 전류만 쉥쉥 달리게 되는 거죠.
이 공진을 가장 쉽게 설명하는 방법이 있어요. 바로 그네를 생각하는 거예요. 그네를 밀어줄 때 아무 때나 미는 게 아니잖아요. 그네가 가장 높이 올라갔다가 내려오기 시작하는 바로 그 찰나에 맞춰서 싹 밀어주면 아주 작은 힘으로도 그네가 하늘 높이 올라가죠. 회로의 공진이 바로 이겁니다. 바로 그 완벽한 타이밍, 그 sweet spot을 찾아내는 거예요.
자, 이제 대망의 마지막 장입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자기력, 그리고 회로, 이 멋진 이론들을 가지고 실제로 어떻게 열을 만들고 빛을 밝히고 무언가를 움직이는 힘을 만들어내는지 그 방법을 알아볼 시간입니다.
그 핵심에 바로 줄의 법칙이 있습니다. 여러분 겨울에 쓰는 전기난로나 요리할 때 쓰는 인덕션, 심지어 옛날 전구까지 전부 이 법칙 덕분에 작동하는 거예요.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. 전류가 흐르는데 길에 장애물, 즉 저항이 있으면 거기서 열이 확 난다는 거죠.
아니, 근데 왜 열이 나는 걸까요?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수많은 전자들이 좁은 길을 막 달려가는데 중간에 저항이라는 바위가 떡하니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전자들이 그 바위를 막 비집고 지나가면서 서로 부딪히고 마찰이 생기겠죠? 바로 그 전기적 마찰이 우리가 느끼는 뜨거운 열이 되는 겁니다.
자, 뜬금없이 86.6%? 이 숫자의 의미가 뭘까요? 이건 정말 기가 막힌 엔지니어링의 묘미를 보여주는 숫자입니다. 원래 변압기 3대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고장났다고 쳐요. 그럼 나머지 2대만으로 V자 모양으로 연결하면 놀랍게도 원래 성능의 86.6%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. 정말 똑똑한 방법이죠. 다음은 진짜 신기한 현상이에요. 제베크 효과라고 하는데요. 자, 상상해 보세요. 서로 다른 금속 두 개를 딱 붙여요. 그리고 한쪽 끝은 불로 지지고 다른 쪽 끝은 얼음으로 차갑게 만들어요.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놀랍게도 그 사이에서 전기가 흐릅니다. 열에너지에서 직접 전기에너지가 뿅 하고 나타나는 거의 연금술 같은 현상이죠. 에이, 그냥 신기한 이론 아니냐고요? 천만에요. 이게 바로 우리가 쓰는 온도계의 원리이기도 합니다. 특히 아주 높은 온도를 재는 산업용 온도계 같은 것들이요. 온도 차이가 클수록 더 강한 전기 신호가 나오니까 그 신호의 세기를 측정해서 아, 지금 온도가 몇 도구나 하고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.
자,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원리들, 놀랍게도 대부분 100년도 더 전에 발견된 것들이에요. 그런데도 여전히 지금 우리의 세상을 굳건히 지탱하고 있죠. 여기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. 과연 100년 뒤 미래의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겨우 그 존재를 감지하기 시작한 또 다른 보이지 않는 힘을 지금 우리가 전기를 쓰듯 당연하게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요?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